안녕하세요. 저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9월 10일 화요일 해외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인트로에서 애플 신제품들 공개해서 아직 구경하지 못하신 분들 아래쪽에 링크 드릴 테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한국은 1차 발매에서 항상 빠졌었는데 요번에는 1차 발매국에 들어갔고, 그래서 9월 13일부터 주문이 가능하고 9월 20일부터 받아볼 수 있습니다. 요번에 출시한 제품은 아이폰 16 제품 비롯해서 애플워치 10세대 그리고 에어팟 4세대 제품까지 개봉을 했습니다. 링크 드릴 테니까 구경하지 않으신 분들 확인해 보시고 원하셨던 분들은 기다리셨다가 13일날 바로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항상 1차로 주문을 해봤었는데 시간이 조금만 늦어져도 구입하는 기간이 뒤쪽으로 쭉쭉 밀리기 때문에 참고하셔가지고 미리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 모든 링크 그리고 모든 할인 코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부 제품의 링크에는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됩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달려봅니다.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받는 것으로 입장료 받고 세일 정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 편집샵이고 스나이프스라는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여러 인기 제품들 저렴한 금액, 그리고 이 사이트 맨 아래쪽 부분 내리신 다음에 뉴스레터 구독하는 이 부분에 뉴스레터 구독하시면 추가적인 10% 세일도 가능합니다. 뉴발란스 990 보여드리고 있는 검정 색상 같은 경우는 역대급 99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 세일까지 받으시면 90불 구입 가능해서 12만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직 사이즈 남아있기 때문에 빠르게 둘러보시면 되고, 랄프로렌 폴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폴로베어 반팔 티셔츠라든지 이지부스트 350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마찬가지 추가 세일 가능해서 108불 15만원 안되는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사이즈 여러가지 남아있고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됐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센스 사이트 세일되는 여러가지 제품 찾아봤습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스카프는 90불 판매돼서 12만원 구입 가능하고 아크네 스튜디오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됩니다. 우영미 보여드리고 있는 젤리피쉬 반팔 티셔츠 가격 다시 떨어져 있습니다. 보시면은 사이즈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101불이면 구입이 가능해서 13만 5천원에 마지막 기회 사이즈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프린트 반팔 티셔츠 검정 색상 마찬가지 사이즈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92불 판매돼서 12만 3천원 구입 가능합니다. 우영미 인기 제품들 저렴한 금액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피어브갓 에센셜 보여드리고 있는 백로고 요런 자켓 지금이 딱 구입 적기인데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사이즈도 전부 다 남아있고 66불 구입 가능해서 88,000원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원래 금액 대비 70%나 세일되고 있는 금액이고 원래 금액이 30만원 정도 하는 제품이라는 거 보여드리고 있는 남성분들 이런 코트 같은 경우도 90불 70% 세일된 금액 12만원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맨투맨 같은 경우도 검정색상 저렴한 금액 80불 판매되고 있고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 보시면서 인기 제품 여러가지 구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더 아웃렛 사이트 새로운 세일되는 제품 여러가지 추가되어 있고 이렇게 새롭게 들어온 저스트인 제품을 제외하고 전부 다 추가적인 20% 세일도 가능합니다. 탐 브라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62만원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코트 같은 경우도 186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깔끔한 디자인의 이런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고 탐 브라운 인기 제품들 여러가지 추가되어 있습니다. 저스트인 새롭게 들어온 제품들도 확인해보시고 그렇지 않은 제품들은 추가적인 20%도 세일 가능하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메종 키친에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패딩 종류 이자벨마랑 보여드리고 있는 오버셔츠 남성 제품으로 출시한 이런 제품들 전부 다 추가 세일 가능합니다. 전체 페이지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서 인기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세타이어 명품 편집샵 신상 제품 비롯해서 인기 제품 저렴한 금액 관부가세 포함된 금액으로 결제됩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 몽클레어 신상 제품 여러가지 입고되고 있는데 지금 시즌에 구입 못해서 사이즈 빠지면 나중에 구입이 힘들어진다는 거. 아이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패딩 45만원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도 인기 많습니다. 68만원에 사이즈도 큰 사이즈 남아있습니다. 특히 큰 사이즈 보여드리고 있는 14살짜리 제품 같은 경우는 여성분들도 충분히 맞는 사이즈여서 많은 분들 구입하신다는 거. 아이들 몽클레어 신상 제품들 여러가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요번 시즌 신상 보여드리고 있는 패딩 137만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린 제품에도 룰레 제품이라든지 마야 제품, 인기 제품 저렴한 금액, 한국 금액 대비 100만원 정도 저렴한 금액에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나이키 미국 공식 홈페이지 150불 이상 구입하시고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25% 세일되고 있는데 많은 분들 찾아 돌아다니시는 알파플라이3 제품까지 세일이 포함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사이즈도 구하기 힘든 제품인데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장바구니 담은 모습 보여드리면 추가적인 25% 세일되면서 213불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회원만 가입하시면 무료 배송까지 가능해서 요거 배송비 빠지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러닝화 다양한 제품들 추가 세일 받아서 저렴한 금액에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신상 제품까지 포함해서 전부 다 25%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고비캐시미어 미국 공식 홈페이지 최대 40% 세일이 가능합니다. 이 사이트에서 만든 대부분의 제품들 100% 몽골리안 캐시미어 질 좋은 소재로 만들어진 제품들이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싱글 코트 사이즈 전부 다 있고 764불 보시면은 이런 제품들 100% 몽골리안 캐시미어로 만들어진 제품들이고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캐시미어 자켓이라든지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좋은 금액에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성 제품들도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룰루레몬 새로운 세일되는 여러가지 제품들 사이즈 채워져 있습니다. 특히 보여드리고 있는 여성분들 요가 레깅스 같은 경우는 사이즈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되고, 가장 인기 있는 검정색상 49불 반가격에 구입 가능합니다. 49불 계산해보시면 65,000원에 요가 레깅스 전부 다 10만원이 넘어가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스쿠버 오버사이즈 요런 하프 집업 제품이라든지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서 남성 제품들도 인기 제품 여러가지 입고되어 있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이코닉 호주 최대 온라인 편집샵 인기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특히 랄프로렌 폴로 제품 손쉽게 구입이 가능한 사이트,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표시되어 있고 직접 배송은 불가능해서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미화로 150불 넘지 않게 호주 달러로는 대략 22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 가끔씩 결제 페이지로 이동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라면 배송대행지 주소를 다른 곳으로 변경하시면 아무런 문제없이 구입이 가능하고, 아래쪽에 친구 추천 링크 클릭하시고 가입하신 다음에 100불 이상 구입하시면 20불 크레딧 적용해주면서 다음번 구입 때 더욱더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이전에 링크 통해서 구입하신 분들 있으시면 로그인만 하시면 지금 요 금액에서 추가 세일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폴로 스웨터 130불 판매되는데 호주 달러이기 때문에 11만 6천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옥스퍼드 셔츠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11만원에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검정색상 스웨터는 13만원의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됩니다. 신상 제품들도 다양하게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서 중저가 브랜드 위주의 여러 인기 제품들 세일되는 제품 수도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이베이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 찾아봤습니다. 일단 아디다스 여러가지 제품들 최대 80%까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그리고 리퍼 제품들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는데 아디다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바지는 9불이면 구입 가능해서 12,000원이면 구입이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남성분들 이런 트랙 팬츠도 13불 판매돼서 17,000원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아디다스 인기 제품들 저렴한 금액 최대 80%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최근에 소개시켜드려서 많은 분들 구입하고 계시는 소니 1000XM 보여드리고 있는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리퍼 제품이긴 한데 115불 판매돼서 15만원 역대급으로 가격 떨어져 있습니다. 믿을 수 있는 셀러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XM5 같은 경우는 관부가세는 지불하셔야 되겠지만 마찬가지 역대급 27만원 아래쪽으로 떨어집니다. 이베이 사이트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면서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마존 사이트 요즘에 무료 배송이 가능하면서 대박 금액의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샘소나이트 캐리어 같은 경우도 140불 판매되는데 무료 배송 가능해서 18만 8천원이 최종 비용 됩니다. 21인치짜리 제품 기내로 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전에 리뷰도 해드린 제품이니까 리뷰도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워터픽 제품 같은 경우도 무료 배송 8만원에 받아볼 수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외장하드라든지 브레빌 보여드리고 있는 커피 머신 가격 초특가로 판매됩니다. 저 같은 경우 호주 살고 있어서 자동으로 호주로 이렇게 변경됐는데 호주는 배송비가 97불이나 붙는다는 거, 요거로 한국 설정으로 변경하시게 되면 배송비 무료 배송에 관부가세만 붙어서 나옵니다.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덤벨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저께 구입하려고 장바구니 담아봤는데 호주 설정으로 하시게 되면 배송비가 236불이나 붙는다는 거, 요거 한국 설정 변경하시면 깔끔하게 15불까지 쿠폰 적용되면서 165불 22만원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최대 25kg까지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면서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고 다양한 제품들 무료 배송 가능합니다. 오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스왈롭스키 미국 공식 홈페이지 세일되는 여러가지 제품 만나볼 수 있고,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추가적인 15% 세일이 가능합니다. 선물용으로도 딱 좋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귀걸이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추가적인 15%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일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